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지속 가능 도시 노원. 노원의 환경, 그리고 교육. 노원 에코센터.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 환경교육 전문 지도자를 양성하고 환경 커뮤니티 공간을 키워가는 이산화탄소 배출 제로. 에너지를 생산하고 절약하는 탄소 제로하우스 노원 에코센터를 소개합니다. 자연이 주는 재생에너지 생산 공간. 남향의 넓은 창이 실내를 밝히고 창문을 열지 않아도 공기가 순환되는 에너지 절약 공간. 주민 누구나 여유로운 휴식을 누리며 함께 가꾸는 공간. 탄소 제로하우스 노원 에코센터에서 에너지 절약을 배우고 에너지를 직접 체험하는 기후변화 에너지 프로그램부터 내가 사는 곳의 자연 생태계를 알아가는 생태환경 프로그램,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에코디자인 프로그램과 다양한 기획 프로그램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지구를 위한 지역의 실천. 노원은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노원 에코센터와 노원환경재단이 함께합니다.